나에게는 세 딸이 있다. 이곳 호주에서 나는 나이를 잊고 살았다. 게다가 우리 동양인은 실제 나이보다 훨씬 어리게 보이니 내가 벌써 60이 된 것을 몰랐다. 안녕하세요. 실버노마드 IJ입니다. 그 첫 딸이 낳은 2살 된 손자, 4개월 된 손녀가 있다. 하기야 나이야 어쨌든 손주들에게 불리는 호칭 할머니는 확실한 노인이 된다는 느낌은 부인할 수 없다. 다행히 할머니의 발음이 어려워 아이는 할은 빼고 머니라 부른다. 마미와 같은 어감이 훨씬 정겹고 부담이 덜하다. 아이들을 낳고 산후조리의 도움을 받으면서 딸아이는 엄마됨의 위대함을 받는 것 같다. 더욱더욱 살가워졌으며 고마워함에 더 많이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 다시 몸을 불사른다. 딸들을 혼자 키우면서 느꼈던 외로움과 힘들었던 나는 내 아이들의 산후조리는 꼭 해주고 싶었다. 커가는 손주들은 이혼 후 혼자 된 나에게 다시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쳐진 느낌이었다. 더욱 나의 경험과 도움이 필요하다니 다시 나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나의 실버 노마드의 삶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었다. 작년에 7개월 동안 서호주 대장정을 홀로 하는 동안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여행을 했다. 모터홈을 가지고 다녔으니 늘 집이라는 편안함의 안식도 있었다. 아이들을 돌보고 남편을 매실 의무도 없는 현 상태의 모든 에너지를 오직 나에게만 쏟을 수 있었다. 한 번도 자세히 여행을 해보지 않았으니 처음에는 긴장과 설렘은 내게 도전을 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서너 달이 지난 때인가부터는 이어지는 협동에 다음에 볼 것들을 남겨두고 지나칠 만큼 처음 같지 않았다. 외로움이 살짝 문득문득 드는 것은 견딜만 했다. 모터홈이라는 커다란 문제는 해결이 되었고 앞으로의 여행 계획은 대충 짜여 있으니 내가 바라던 로망은 이루어진 셈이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재미는 덜하고 게으름은 스물스물 오르는가 하더니 여행도 일상이 되는 것 같이 공허함을 느꼈다. 왜 그런지 많이 생각을 하게 했다. 나는 공허를 느낀 이유가 내 삶의 목적, 즉 모터홈이나 노마드의 삶의 목적은 더 이상 목적이 되지 않았다. 다시 나의 삶을 어딘가에 몰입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목적을 찾아야 함을 깨달았다. 그 목적은 일단 딸아이의 산후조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었다. 서너 달의 헌신적인 도움을 마치고 한국에 있는 나의 엄마를 뵈러 가려 했던 것은 코로나 오미크론이 무산시켰다. 본의 아니게 딸의 집 앞에 나의 모터홈은 더 머물러 있어야 했다. 이쯤 되니 사위의 사생활의 목마름이 딸아이의 입천장에 부딪혀 메아리가 되어 돌아왔다. 민망하고 미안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심경이 복잡해졌다. 이곳 서양의 문화에는 한국에서 모든 이가 아는 고부 갈등뿐만 아니라 사위장모 갈등도 못지않게 있다는 사실을 현실로 겪으면서 처음 알았다. 물론 사람 성격마다 좀 더하고 덜한 사람이 있겠지만 말이다. 한국의 정서로는 아픈 딸과 손주들을 봐주는 장모라면 사위들은 장모를 업고 다녔을 것이다. 나도 적잖이 개인생활과 사생활 보호를 중요시 생각하지만 사이좋은 한국의 사위 장모의 좋은 사이를 생각하면 억울한 생각이 들었다. 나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나이 들어 지새끼들을 위해 하지 않아도 되는 희생하는 공을 알아주기는커녕 불편하다니. 쉬 이해가 되지 않을 때마다 한국의 고부 사이에 감정이입을 해보았다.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며느리에게 다가가도 며느님들은 달가워하지 않는다. 맛있는 음식을 해서 가져오는 것조차, 발벗고 도와주는 것조차 싫은 거다. 차라리 도우미에게 돈을 주며 힘듦을 건들지언정 웬만하면 시댁과는 거리를 두고 싶어한다. 한국의 며느리를 꼭 닮은 사위는 제 집 앞에 장모의 모터홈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불편해하는 것 같다. 아직 절실히 나의 도움이 필요한 딸을 보면 속상하고 미성숙한 개인주의에 치여 나의 공을 알아주지 않는 서러움의 눈물이 앞을 가렸다. 또 나의 시어머니가 내 집 앞에서 진을 치고 산다고 생각해보면 그것 또한 이해가 되었다. 나의 결혼 생활을 뒤돌아보아도 이해가 된다.
신혼이 끝나고 아이들이 어지간히 티네이저가 되는 세월을 사노라면 부부의 애틋함은 많이 없어진다. 흔히들 정으로 산다지만 그놈의 정이 고운 정만 있는 것이 아니고 미운 정이 커지는 것이 문제다. 그러다 아이들을 맡겨두고 남편과 여행을 다녀온 일이 있었다. 소리 지르는 아이들의 괴성이 엄마 바라기의 노랫소리처럼 들린 적이 있었다. 방전된 배터리가 만땅이 된 기분이었다. 또한 한국에 혼자 갔다 오고 나면 소원해진 남편과의 사이가 돈독해짐은 잠시나마 그리워서였을 거다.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 간의 거리두기를 해야 할 때다. 얼마나 잘 거리두기를 하느냐가 사랑이 오래 지속되는 비결이다라고 그동안 살면서 느낀 내가 사랑하는 법이다.
그래, 먹어. 이거 you do that
손자가 먹을 간식, 딸아이의 마지막 미역국에 한국 음식을 달가워하지 않는 사위에게도 닭볶음탕으로 만찬을 해주었다.
is quite familiar with the turmeric.
심각하게 마음정리, 짐정리를 했다. 따뜻한 남쪽 나라로 가기 위해 제비들이 동네 한 바퀴를 선회하듯이 난 질롱에 내가 좋아하는 자리들을 한 바퀴 휙 돌았다. 그리고 미련 없이 따뜻한 나라 호주 북으로 북으로 운전대를 돌린다. 잘 있거라. 이곳이 다시 따뜻해질 봄에 다시 만나자. 그땐 그리움의 목마름에 다시 사랑이 샘솟을 것을 나는 확신한다.
할머니도 cheers, 건배.